중. 자,
근처에.
달 먼저 불러줘야겠네. 백십사부터 열여덟 쪽. 오, 날씨가 아주 선선하고 좋네요.
저 오늘 필통 안 가져왔어요. 대충 다 챙겨왔는데요.
응. 응. 또 전부 떨어뜨리기 시작했다 또.
저 오늘 떨어뜨릴 일이 없어요.
인영아, 책! 내신, 내신. 내신 책. 십사부터 열여덟 쪽이고 일단 주말 테스트 먼저 나눠줄게요. 주말 테스트 오늘 벌써 금요일이다, 그치?
안 돼요. 네?
금요일 오늘.
벌써 같진 않아요.
응?
벌써 같진 않아요.
벌써 다시 안 할게. 좀 오래 걸렸어?
알았어요. 내일 롤한다.
예린이 거. 아이고, 아이고. 지금 발 걸은 거야?
아니요?
은섭이 거.
이제 롤을 해야겠다.
동빈이, 인혁이,
종빈이 왜
그냥 피파 안 해.
다운이, 해동이, 지원이, 이만희.
다오리. 근데 이거 육 선생님, 선생님 이거 육 에스까지는 알겠는데 다시 에이는 왜 있는 거예요?
아, 그 월수금만. 어.
뭐 화목과는 뭔데요?
B. 응. 그래서 이거 주말 테스트 풀어놓은 거 어떻게 푸는지 다 아시죠?
네? 아, 이거 하나만 틀려도 이제 오답이에요.
어떻게요?
어, 풀이 차, 풀이를 공책에다 쓰시고 알겠죠?
아,
풀이 공책에다 쓰시고.
어떻게 풀어요?
풀이를 공책에다 써가지고 풀잖아.
여기다 쓰면
어, 여기다 안 쓰고 풀이를 공책에. 그리고 요거는 답만 체크해서 가져오시면 돼요.
아, 그래서 공책을 가져오라고요?
음, 그치. 잘 아시는군.
아, 안 돼요.
공책이요?
공책 없어요.
공책이 있어요.
공책 있잖아. 오늘한테 나눴잖아. 뻥치고 있어, 이 뻥쟁이가.
아, 오다노트에다요?
그거 오답노트에 쓰는 게 낫겠네.
오답노트 오답노트에다 그냥 일 번, 그, 그 칸 무시하고 일 번만 이렇게 쓰면 되지. 문제를 쓰라는 게 아니라 그냥 문제 일 번하고 풀이를 그냥 거기다 이렇게 쓰면서 풀으라는 거죠.
차라리 다.
응.
아, 너무 아파.
칸 무시하고요?
응, 칸 무시하고 하세요.
뭐 한 칸에 두 문제 쓰는.
어, 상관없어요. 그냥 이렇게 쑥쑥 해야 되지. 만약에 풀이가 없으면 굳이 안 써도 돼요.
근데 지우개가 있긴 한데요.
알겠죠?
빌려주세요.
지우개? 지우개를 선생님이 나도 있기는 한데 지우개가 좀 구려. 이 지우개가 <laughs> 지울 때 주황 색깔 빛이 나올 수도 있어.
아, 이거 내가 이렇게 한 건데.
너무
딱 하나만. 딱 하나만요.
너였어?
아니요, 아니요. 딱 하나.
아니 애들이 빌려가면은 지우개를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해놨어.
여기, 여기, 여기만 그랬어.
다 구멍을 뚫어놨어. 당신도 범인이었구만.
내가 십 초에 여기를 한
범인은 이 안에 있었어.
아니야. 나 이거 내가 빌릴 때만 해도 이 구멍 이거 큰 건 뚫어져 있었어.
아무튼
맨 처음에 뚫은 사람 때문에 더 뚫리게 돼요.
그죠? 아니 원래 그렇게 돼. 낙서가 있으면 거기다 더 낙서하려고 그러잖아 애들이.
이,
하지마! 또 괴롭히지마 지우개.
아니, 제일 작은 거 여기 제일
자, 일 번 다 불러주겠습니다. 채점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쵸? 하신 분들은 그냥 틀린 것만 확인하시고요. 안 하신 분들은 같이 채점하면 되겠죠. 일 번에 이 점 오 아니면 이와 이분의 일, 이 번에 영 점 오칠육 아니면 백이십오 분의 칠십이, 삼 번에 사 번, 사 번에 십사 점 이 아니면 십사와 오분의 일, 오 번에 오른쪽이 더 커요.
아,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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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육 번에는 니은, 니은.
에? 차례대로 쓰는 거 아닌가?
응, 아니에요. 문제 읽어보면 가장 작은 것의 기울을 쓰라 나와있죠? 한글 읽을 수 있지?
분명 니은이라고 바로 이건 맞은 거라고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알았어요. 알았어요. 원래 틀린 건데 파줬다.
자, 칠 번에는 영 점 칠삼오, 이백분의 백사십칠. 팔 번에는 백오와 십일분의 오. 어? 벌써 했어?
아, 여기 분수로 말한 걸 바꾸잖아.
어, 어, 그래, 그래. 백오와 십 틀렸네, 어차피.
아,
이런 거는, 어이씨.
세상에 코로나.
못해도 됐죠.
왜요? 아, 아 이거요.
그 다음 넘기고 구 번 칠 점 팔 아니면 칠과 오분의 사.
아.
십 번에 십오 점 사팔, 십오와 이십오분의 십이.
아.
십일 번에 백사, 백팔십칠 점 오.
올.
백, 백.
팔십칠 점 오, 백팔십칠 점 오. 백, 백, 백 이러고 있어. 십이 번에 십 미터. 십삼 번에 일 점 오 배 아니면 일과 이분의 일 배요.
십일사선이 나보다 좀 더 이 정도
십사 번에는 이십삼 점 육육 제곱센티미터 아니면 이십삼과 오십분의 삼십삼.
도장.
십오 번에 일과 십이분의 일 배.
배.
이건 분수?
일 점 이오.
일 점 이오가 아니지. 십이분의 일인데 어떻게 일 점 이오가 돼? 십이분의 일은 못 바꾸잖아. 십육 번에는 구만 원. 마지막 쪽.
아.
저에게 도장을.
나 이백 사십만 틀렸어.
응? <gasps> 풀어는 짱이다 진짜 얘네들.
저도 썼잖아요.
우와, 도장 줘도 되겠다 진짜. 십칠 번에 십팔 점 사, 십팔과 오분의 이. 십팔 번에는 이 점 영칠오 아니면 이와 사십분의 삼.
원래.
접는.
십구 번에는 칠이요.
어? 네.
오 아니에요.
이십 번에는 일 점 팔 아니면 일과 오분의 사요. 됐죠? 자, 지금부터 틀린 거 고칩시다.
와, 많이 틀렸다.
틀린 거 지금 십사 쪽부터 고치면서 모르는 거 질문하세요.
와. 세 개 틀렸다.
예린아, 예린이는 십삼 쪽까지
우와.
나 열한 개.
먼저 풀고 검사 받자, 알겠죠? 십삼 쪽까지.
네 개
하나, 둘, 셋,
오케이?
틀렸다.
세 개 틀렸다.
셋, 넷, 다섯, 일곱,
다 맞은 사람!
이거.
어? 다 맞았어?
여덟, 아홉,
대박!
풀이 잘 쓴 사람.
열, 열두 개 맞았어.
그렇지. 바로 그렇게 결정해야 돼.
저요, 저요.
저요.
한번 내가 확인해볼까? 이반 치킨 밥으로 이반.
근데 저번에 이거 무조건 주제는
음.
그거 뭐?
쓸모가 없냐, 왜 이렇게.
뭐 왜?
틀린 것만 다 틀려.
이게 쓸모없는 거 아니야?
왜? 아, 이거 빼고?
고쳐요?
쓸모가 없어.
빼고 다 맞다고?
어, 그거 하나 있다.
할게요. 맞았어.
고쳐.
때리고.
고쳐요?
냉.
이거 왜 쓸모없네?
백팔십칠 점 오.
풀이상.
아, 지금 고쳐주시면 되고요.
백팔십칠 점 오.
뿌리는 줄게.
풀이가 있어요.
기다려. 아, 너무 잘, 너무 잘 썼어.
저도요. 풀이가 저도요.
진짜. 딱 괄호 쳐가지고 여기다 풀이 딱딱 쓴 거 봐. 짱이다.
다 안 썼지만 쓸모가 없어.
다 맞았지만 다 맞게 하지 말겠다. 한 개가 있다 이거 틀렸는데.
깜짝이야.
오.
볼펜으로, 볼펜으로 디자인 다시 하려다가.
오! 오! 오!
오.
오!
스탬프, 스탬프, 스탬프.
어, 나 맞다. 나 오단부터.
음,
우단노트. 우리 인형이는 풀이 잘 써가지고 왔어?
누가 있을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도장 찍어주고 가세요.
강력 털어야지 그냥. 응? 강력 또 털어야지. 강력 털어야지.
태연이랑 어제 딱 한 개 주셨어.
정민이는, 어우, 정민이는 잘 썼네?
차이가. 그래서 열다섯 개짜리가 있어요.
어, 모르는 게 많아 보이지? 잘했어. 잘했어. 스탬프 줄게.
스태프가
어? 왜? 왜 판이 없어?
대신 맞을게.
왜 없어? 왜 없어?
난 오십까지 남았어.
안 가지고 오단도 안 가져왔어? 아.
열다섯 개 남았다.
폭풍 지우개를 해야 되겠어.
너무 많이 남았다.
어, 인형이 너무 많이 모았네.
내가 훨씬
잘했구만. 응?
네.
너무 많이 남았다.
풀이 잘 써가지고 하삼 풀이 잘 써가지고. 어, 나는 풀이 잘 써.
맞아요?
잘 스탬프 줄게.
너무 많이 남았다.
이게 이 단원이 풀이를 아주 잘 써야 되는 단원이요.
내가 더 많이 남았다. 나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다.
어?
이 단, 이거 이 단 넘어가면 이제 이제 삼
잘했네, 잘했네.
이 단 얼마나 남았어?
오오오오 많이 모았어, 많이 모았어.
오늘 안에 끝내지 못할 건데.
이 단 얼마나 좋아가지고.
혜정이는 우리 혜정이 우리 혜정이도 어 혜정이 지원이 스탬프 줄게요.
이 단은 언제 나가요?
야, 식이 그냥 그냥 아주 그냥 어 아주 그냥 이거 확 그냥 이거 그냥 저거 그냥 스탬프 줄게.
칠 단원까지 안
혜정아.
음.
어, 바뀌기 시작했나 봐.
이 단.
아, 네.
아, 틀렸어.
<laughs> 얘들아 얼른 고치고 모르는 거 질문하세요.
저요.
모르는 거 있어?
십구 번.
다요.
귀찮은 거 질문하지 말고 모르는 거 질문해봐.
처음부터 끝까지 해줘요.
구 번이요.
<laughs> 왠지 귀찮은 거 질문할 길이야.
아, 진짜 화, 화목반에 가면 맞는데 아닌 것 같아요.
아, 애들 모르는 거 질문해라 그러면 다
다 질문하지?
다요.
마, 그럴 줄 알았어. 맞아야 돼?
귀찮은 게 아니에요.
그러면 맞아야 돼.
처음부터 끝까지요.
이걸로
니은이야.
헐.
오케이. 헐. 분모 생각 안 했어.
여기다 볼게요. 둘이 제일 많이 틀리니까 화이트를.
선생님, 선생님.
어.
십구 번.
십구 번?
선생님, 칠, 십칠 번에 이 점 육 맞아요?
십칠 번에 이 점 육 아닙니다.
이 점 육.
이런 틀라 했어요.
그럼 구 번의 답이 뭐예요?
음, 잘 생각했어요.
왠지 알아요?
왜?
수정만 하면 돼, 풀이.
아, 구 번의 답은 칠 점 팔, 칠과 오분의 사.
구 번의 답이 뭐예요?
다 한 사람, 다 고친 사람이 옆에 십구 쪽 풀으시면 되고요.
아주 좋은 못한 사람은?
못한 사람은 고쳐야 되는데.
아, 맞다. 아, 선생님.
응.
망했어요.
왜 망해?
오늘 안에 못 끝낼 것 같다.
이십이 번을 오늘 풀어주셨잖아요.
어.
안 썼어요.
그거 봐, 그럴 줄 알았어.
언제 다 끝내?
어떻게 어쩔 수 없지 뭐. 다시 풀어야지. <laughs> 이거 완전 크게 나오는데.
아, 그러니까 그때 그러셨잖아요.
뭐야, 이십이 번이요?
<laughs> 이십.
저 풀었는데?
어, 맞아.
집에서?
잘했어, 잘했어.
이십 점 사,
틀렸어.
틀렸어요?
십 점 삼칠오요.
<laughs> 어, 아니야. 이십이 번 아니야.
아니.
모르는 거 질문 하지 마, 인영아.
가요.
<laughs> 저럴 줄 알았어, 인영이.
퍼스트 블러드.
그만해. 뭐야. 지금 너 게임 중독자야? 갑자기?
삼십 점.
어? 전장의 화신 말해야지.
십 킬 하면 정상이에요.
이거 고쳤어?
아니요?
얼른 고치자.
화이트 바퀴
응.
아, 오늘
롤 해요?
아니, 아니.
선생님 롤 해, 이제.
나보다 레벨 훨씬 높아.
선생님 십칠 번에 그러면 몇인데?
너 망했잖아. 네.
십팔 점 사는
맞아요.
저거랑 삼.
십칠 번에 조용 조용. 십칠 번에 고쳐서 다하니?
네.
맞았어?
네.
응, 잘했고. 또 얘들아 먼저요.
선생님이랑 한번
지금 보니까 페이지로 보면
다 맞았지. 보여줘? 내가 이런 거 다 맞지.
조용 조용. 십사 쪽이랑 십오 쪽은 조용.
이것 봐.
십사 쪽이랑 십오 쪽 솔직히 고쳐줄 게 없어. 그쵸? 중요한 건 십육부터 하겠네.
아니요.
십육부터.
십오.
십오에 있어?
뭐요?
뭐?
칠, 팔.
그럼 십육부터 십팔까지 다 해주세요.
에바야. 칠 번에는
십구 번.
칠 번에는 뭐야? 삼 점 팔 다섯 병을 나눴다. 나눠 담았더니 남은 양이 팔 점 일이었다.
이거 왜 빼는
그러면 삼 점 팔에 남은 게 얼마래요?
나 이거 빼고 빼고 이거
팔분의 일이 남았으니까 팔분의 일을 빼면 그게 사용한 거지.
네.
그치? 이거를 몇 개로 나눈 거야?
다섯 개.
다섯 개로 나누잖아. 이거야, 십이.
했는데? 오 점 구칠팔오.
응, 이렇게 하면 돼. 또 어디? 몇 번?
십구 번.
십구 번이요?
식 좀 알려주세요.
점 구칠 팔.
십구 번 볼까?
그리고 이십이 번.
아니야, 그거 답 아니야. 답 아니야.
그리고 이십이 번 한 번만.
오케이. 십구 번을 보면은요, 이 점 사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거 어떻게 하지?
나 학교에서 이거 했는데.
계, 계산을 해야 된다니.
일과 오분의 이는 이거잖아.
생각해요. 오이씨, 내가 이게
민서아. 맞죠? 하지마.
네.
얘 먼저 계산할 수 있죠? 얘 계산하면 뭐야?
네. 십이 점.
일 점 이 아니야?
네.
무슨 십이 점 이, 십이 점 이.
아, 일 점이요.
더하기 얘네 두 개 해야 되잖아.
네.
네모 나누기 일 점 사죠?
네.
그 얘 먼저 어떻게 줘야 돼요? 넘어가야지 빼버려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네모 나누기 일 점 사가 육 점 이에다 빼기 일 점 이다.
영 점 칠삼오.
네모 나누기 일 점 사는 어, 사? 아, 오.
오. 영 점 칠삼오 맞아요?
곱하면 되지.
페이크.
응, 곱해. 응?
영 점 칠삼오요.
어디야? 몇 번? 어디?
칠 번이요.
칠 번에 정답!
선생님.
그 네모 뭐 나와?
이백 분의 이십칠.
뭐요?
칠 나오죠?
이백 분의 이십칠 맞아요.
네.
계산해.
어디가?
이백 분의 이십칠, 칠 번.
오, 육, 칠, 영 점 삼사오.
음, 칠 번.
틀렸어요.
이백분의 백사십칠인데?
이십이 번.
이십이 번이요?
젠장, 젠장. 아, 이따가, 이따가. 예.
또 모르는 거 질문?
다 고쳤어요.
다 고쳤어요?
그래, 소수가
확인해줄게. 확인하고 우리 지원이 기회 풀면 되겠다.
팔, 주어,
뒤에 심어보자.
선생님.
오, 좋아.
선생님, 문화상품권 선생님이 하는 거예요?
영 점 일육이잖아.
아니야, 그거는 원래 학원에서 하는 거야. 여기서 풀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숙제.
그래요? 그럼 선생님이 스티커를 문화상품권 도장을 바꿔주시고 저희 교장하는 거예요.
여기는 안 할 거야. 애들 죽을 것 같아서. 하고 노래 궁시렁거리세요. 또! 식 같은 거 어떻게 식 세워야 될지 모르겠다. 답을 아무리 풀어도 안 나온다. 이런 거 질문해.
네. 후후. 아, 하고 있는 거 이미, 이미, 이미 벌써?
십육 쪽부터 십팔 쪽까지 가요.
여기 다 했어? 여기, 여기, 여기 숙제.
파란 페이지 어디
여기, 여기 연습 풀고 있어.
아, 진짜.
오케이? 이거, 이거 해, 이거도 되긴 하는데 이거 푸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거 귀찮잖아.
아, 나 이거 열래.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조심, 조심, 조심.
어?
더워? 열어놔, 열어놔, 열어놔. 선생님 열어줄게.
열어.
어, 손가락 무서워.
목극히 사랑.
우와, 저거 이상한 기계 있어.
무섭다, 그치? 얼른 풀어, 알았어?
이게 결함. 선생님, 십오 번.
아, 십오 번?
아, 이거요.
응.
어떻게 풀지 모르겠어요.
딱 열리는데 이렇게 했는데
아니, 풀, 풀대로 풀었는데요.
응.
딱
쉬울 줄 알았거든요.
얼마나 멀어?
몇 배냐 물어봤네. 어이, 다친다.
뭔지?
십오 번. 얘들아, 십오 번 모르는 사람 같이 보세요. 백이십칠 조 십오 번에 기역에서 니은을 지나라고 했으니까 영 점 팔이죠, 일단.
네.
거기다가 디귿까지 거리면 더하기 이분의 일이지.
네.
이거는, 그쵸? 이거는 또 하나는 기역에서 니은을 지났어. 그 영 점 팔 똑같고.
네.
맞죠? 그 다음에 니은에서 리을로 갔으니까 오분의 일을 더해야겠네? 맞죠? 이거에 몇 배냐?
어, 네, 그렇게 구했어요.
됐어요? 그럼 일단 영 점 팔 그리고 오, 이분의 일은 영 점 오잖아. 영 점 팔 더하기 영 점 오
네. 어.
영 점 칠삼오야.
나누기 영 점 팔 더하기 영 점 사.
안 맞았어요.
아,
이렇게 했어요.
맞지? 이렇게 했어? 얘는 뭐야?
네.
일 점 삼 나누기 일 점 이.
일 점 삼. 영광의 흔적들을 화이팅.
너무 좋아요.
십분의 십삼 곱하기 십분의 십이니까 십이분의 십.
아, 그렇게 하면 되나?
응.
나 소수로 했는데.
소수라면 힘들잖아. 그 문제가
오늘
안 나오던데요?
분수로 나와.
시원한 이유를 알겠어.
당연히 안 나오겠지. 그리고 분, 이럴 땐 분수로 해야지 편하게.
태풍 도라지.
에헤이 참.
도라지?
그럼 뭐예요? 십이분의 십삼이니까
태풍 도라지
일과 십삼,
일과
뭐였어?
칠과 십,
십이분의 일 배.
일과 십이분의 일.
음흠.
그래서요, 여긴 어차피 똑같으니까 이번에 이걸 했는데 이것도 이렇게.
어, 그래, 그렇게 해도 돼.
그래요?
응.
이번에 또 소수로 했는데?
빨리 빨리.
팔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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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번,
오 곱하기 아닌데요. 그냥 이분의
문제수 나왔어? 안 나왔어, 답이?
파이트!
똑같은 거 나와?
이런 사람
왜 그래야? 어, 몇 번인데?
잭스.
십일 번? 칠 언제 줬어?
나 구 번인데.
삼백오십이다, 넓이가.
너무 더러워.
도화지 영 점 일로 빨간색을 칠했다. 나머지 칠 분 노란색을 칠했다. 다 나머지니까 영 점 일도 영 점 칠오만큼만 해야 되죠. 그렇게 계산했어? 영 점 이오 곱했잖아.
어려운 문제였나?
아니지. 사용한 거를 물어본 거는 사, 아무것도 안 했지. 사용한 거잖아요.
아, 칠 번이요.
안 한 부분은 영 점 칠오일 거 아니야. 그치? 나머지 칠분의 일을 노랑 칠했으니까 칠하지 않은 부분은 칠분의 오고.
빼주잖아요.
아, 전 저거 뺐어? 처음에 뺐어? 어, 그럼 맞는데? 어, 왜, 어떻게 그냥 계산이 나왔다. 두 개씩 세면 되지.
너가 틀리고 내가 맞는 범위야?
삼백오십에다가 곱하기 영 점 칠오. 맞죠? 곱하기 칠분의 오십. 이거 바로 해버리면 되지. 그럼 전체 사용 안 한 부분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아니 네가 맞고 내가 안 맞은 게 선생님 십사 번 해주세요.
이렇게 해버리면 다 빠르지. 이렇게 한 다음에 빼도 돼. 아, 그러네.
쌤! 십일 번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 이십오 퍼센트 사용했다는 뜻이야. 그러면 나는 어디를 구해야 돼? 이십오 퍼센트 사용했으니까. 여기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나한테
그럼 여기가 몇이야? 영 점 칠오잖아.
야, 이거 뭐임?
그러니까 삼백오십에서 영 점 칠오만큼을 구하고.
구만 원.
그치? 거기서 또 뭐야? 칠분의 이를 사용했잖아.
맞아.
거기 칠분의 오를 구하면 되지. 그럼 아무것도 안 한 부분이 나올 거 아니야. 이건 색칠한
여기 나머지
있잖아.
부분이니까.
이만 원 어디 있어 있어?
칠분의
여기 여기 여기
뺏기는 얘는 빨간색, 얘는 노란색.
이만 원.
얘가 빨간색 답이야? 이렇게 하면 너무 힘들잖아, 계산하는 게.
예. 그때 생각나는
삼백오십에서 삼백오십 영 점 이오를 빼고 맞고, 삼백오십에서 영 점 이오에 대한 걸 빼, 영 점 이오는 영 점 칠오에 대한 거지.
다시 한번 해보자.
그치? 나머지니까. 칠오에 대한 거에서 칠분의 이를 빼야지. 이해가 뭔 말이지? 응, 여기서 지우고. 알았어. 요거씩 다시 풀어. 여기다 풀어, 그냥. 여기다 풀어.
오, 아무것도 아니야.
색을 지울게요.
아싸, 시간 끌었다.
아니, 이거 화이트 너무 지저분해. 여기다 해. 그냥 다시.
한번 해줘.
오, 디얼.
근데 왜 파란색으로 해줘요?
선생님은 항상 파란색으로 해.
가운데로 왜 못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칠 때 별로 안 했어? 빨간색으로 해도 돼요. 연필로 해, 좀 되겠다.
이게 정면에 저요.
또! 어디?
아니지?
사 번.
사 번에 안 나와?
네.
사 번 안 나와요?
아, 겁나 쉬웠네. 아, 아무것도
사 번에 삼 점 이와 일과 오분의 이 곱은
십사 번 따이야.
이번엔 분수로 했는데. 아, 소수가 더 쉬울 것 같은데.
곱은
이거 베끼고서 와서 싶다.
일과 이거 삼 점 이오 곱하기 일과 오분의 뭐 나왔어?
야이야.
이십 분의 구십일.
사 점 오오 맞아요?
이십 분의 구십이라면요.
어.
사 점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응, 그치? 그리고 이거와 일과 이분의 일을 영 점 영팔로 나눈 몫 나누기 영 점 영팔. 이건 몇 나왔어?
백분의 천팔백칠십오.
그러면은 천팔, 십팔 점 칠오.
네. 거기도 그렇게 돼 있나요?
응.
그거 빼라고요.
십팔 점 칠오니까 둘의 몫의 차를 구하시오.
근데요, 삼 점 이오 곱하기 일과 오분의 이에서 빼라 그랬잖아요.
아, 아니야.
십일 번 답이 뭐예요?
차라는 얘기는 뭐냐면 큰 거에 작은 걸 얘기하는 거야.
아, 그건 알고.
어.
이십삼 점 일육 맞냐?
십일 번 답이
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빼야지.
이십삼 점 일육 맞아?
답이요, 답.
아,
네. 십일 번.
그럼 십사 점 이?
십사 점 이 정답입니다.
십사 점
아싸.
백팔십칠과 이분의 일 맞았어요.
푸르푸도 방병을
아, 나대지 마라.
야, 조용히 해. 수업 시간에 떠들고 있어.
구독 머리 수족한.
응, 잘했어.
칠천 원.
헐, 어린이집에서 훔쳤대요.
어, 예.
내가 고친 거?
선생님, 구 번 해주세요.
응? 구 번?
네.
아무래도 오만 육천 원밖에.
구 번이요?
네.
구 번인데 왜 오만 육천 원? 아, 십육 번. 구 번.
구만 구천 원.
구 번에 보면 넓이가 이십사 점 일팔이다. 삼각형 한번 그려놓고 밑변이 육과 오분의 일이고요. 높이는 모르고요. 그쵸? 높이를 x라고 놓을게요. 넓이가 이십사 점 일팔이다. 계산 어떻게 하면 돼 이거?
넓이 곱하기 이 한 다음에 나누면 되잖아요.
오! 바로바로 나오는데 곱하기 이하고 나누기 육 점 이 하면 되나요?
틀렸어.
네.
그쵸? 곱하기 이 하면은 몇이야?
사십팔 점 삼육.
사십팔 점 삼육 나누기 육 점 이 이거잖아.
네.
하나씩 빼버릴까요? 그러면 사백팔십삼 점 육 나누기 육십이. 맞아?
네.
몇 번 들어가냐? 음, 칠? 칠이 십사, 육, 칠이 사십이, 사십사.
그러는데.
사십구. 사십구. 맞아요? 또 적어주고 몇 번 들어가지? 육, 팔, 팔, 이십육, 사십팔, 사십오. 딱 떨어지네? 칠 점 팔. 됐어요? X는 칠 점 팔. 어디서 틀렸어? 어디서 틀렸는지 꼭 확인해야 돼. 나는 선생님 틀렸지?
그런가 봐요.
두두.
어?
또!
선생님, 팔 번이요.
응.
십 번 해달래요.
팔 번에 백오, 백오와 십일분의 오.
아니, 그게 아니라요.
뭐?
제가 처음에요 백오 점 사라고 했잖아요.
백오 좀 다 틀렸지?
백오와 십이분의 일이요?
십일분의 오.
십일 분의 오요?
응. 아까 누구였어?
선생님, 시켰어요.
아까? 아, 어차피 식 볼 거야. 어디 정빈이 어디 물어봤어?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칠, 십이?
십육 번.
어, 식만, 식만 하면 되지 왜? 일 분에 영 점 삼오씩 탄대요.
네.
양초가 이십과 오분의 사 분 동안 타고 난 후라고 했으니까 영 점 삼오씩 얼마큼? 이십과 오분의 사 분 동안 탄다 그랬지? 가서 옆에 풀면 돼.
마마.
타고 난 후에 양초의 길이를 재었더니 팔 점 이였다는 거는 이거 타고 난 거 이만큼이 탄 거고 남은 건 얼마큼이야? 팔 점 이. 이게 이렇게 다 더하면 뭐야? 이거는 탄 거. 탄, 이거는 남은. 그럼 이게 전체가 뭐가 되는 거예요? 원래의 초의 길이겠죠. 맞지? 그치?
네.
그래서 문제가 이 양 처음 길이를 구하자니까 요거만 계산하면 되겠네.
다 고쳤어요. 다 고쳤어요.
계산 다 없어요?
네.
오, 오, 그렇지.
기다려.
오, 잘했네. 아, 이거 풀으시면 됩니다. 숙제는 이십일 조까지인데
없어요. 이십일이요?
연기나 선생님.
안 돼요.
이십삼 조까지.
에이.
아니?
그림 떨어진다 됐어. 지금 풀으시면 돼. 지금 풀 시간을 줄 거야.
선생님 숙제 많이 남았.
그래요? 그만 흔들어. 이제 그만 들어. 그만 흔들어.
선생님 십이 번, 십이 번 설명해 주세요.
십이 번 먼저 해줘?
네.
응.
아, 이십일 번.
십이 번. 십이 번 떨어뜨린 높이 영 점 사만큼 튀어오른다. 그러면 공이 있으면 한 번 떨어뜨리는데 여기서 얼마큼 튀어오른대? 십이, 영 점 사만큼 튀어오른대.
사, 영 점 사.
그쵸? 사만큼 튀어오른다. 두 번째로 튀어오르는 높이가 일과 오분의 삼이다. 그러면 얼마인지 모르죠, 여기는? X. 그 여기는 X에다가 영 점 사만큼 튀어올랐죠.
와, 이거
다시 똑같이 떨어지겠지? 맞아요? 똑같이 X에 영 점 사만큼 떨어질 거야. 두 번째로 튀어오를 테니까 튀어오를 때 다시 뭐예요? 이거에 다시 뭐야?
영 점 사.
영 점 사, 이거에 다시 영 점 사겠지. 맞아요? 이걸 다 구하라고. 그럼 다 더해야 돼. 그러면 한 번에 해도 돼, 한 번에. 이게 결국에는 뭐야? 일 점 육이라는 얘기잖아.
육.
그러니까 일 점 육에서 나누기 영 점 사.
아.
거꾸로 가는 건 어차피 곱하기였으니까. 거꾸로 가는 거지.
오진호.
거꾸로 가면은 영 점 사 나누기 영 점 사. 두 번째로 튀어오를 때? 두 번째로 튀어오른 높이. 한 번, 두 번. 아. 두 번째. 한 번 튀어오르고, 튀어오르고.
내가
여기까지 아니야? 튀어오르고. 한 번, 두 번. 여기까지인가 보다. 그러니까 영 점 영 두 번 만났네.
없어요.
이거만 계산하시면 돼요.
아, 망할.
거꾸로 그냥 하면 되지. 그치?
선생님, 근데요.
선생님 십 번 답이 오, 십오 점 사팔.
정답!
아.
십일 번도 해줘?
답 십 맞아요?
네, 십일 번.
네. 십일 번. 십일 번에는 색칠하지 않은 부분이라 해서 지금 나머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이
나머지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 보면은 일부, 아니, 도화지 영 점 이 색칠했다 그랬지? 영 점 이오를 색칠했으니까 남은 부분이 얼마큼이야?
끝났다.
영 점 칠오가 남았죠?
이거 확인 안 해요.
맞지? 그리고 나머지 칠분의 이만큼도 노란색으로 칠했지?
네.
그러면 칠분의 이라 그랬으니까 남은 거 얼마큼이야? 칠분의 오만큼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야? 여기 있는 아무것도 칠하지 않은 부분을 구해야 돼. 그러니까 원래 얼마였는데? 삼백오십 제곱미터였잖아. 삼백오십에다가 물 곱하는 거야? 아무것도 칠하지 않은 요 부분을 구하는 거지. 곱하기 영 점 칠오 곱하기 칠분의 오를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게 끝이에요, 이거는.
뭘로 계산할까?
식 다 알려줬어요. 이제 풀어보기만 하나 더. 이제 식 못 세우는 사람 얘기하세요.
이 책이 머리를 쓰네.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나가지고
이거는 맞을 것 같고.
아. 그래, 다시 마지막으로 낚였네? 뒤에서부터 해보든가. 아니, 그게 더 낫겠지.
앞에서 하면은요 진짜 운이 없는 거고
어, 뒤에서부터 하면 운 좋은 거고, 중간부터 하면은 그게 그거고.
그게 그거 아니죠.
아니지. 뒤에서 이거 할 수도 있고, 뒤에서 이거 할 수도 있잖아.
네.
이거 하면 운 없는 거, 이거 하면 운 좋은 거.
삼분의 일 한 거예요.
응.
성공한.
어. 수학적인 논리력을 키우고 있어.
아, 그건
이거
좋아, 윤서는.
아니에요.
이 점 칠오팔팔이에요?
어떤가요? 어, 맞아요.
응.
맞았어, 맞았어.
난 잘 들었어.
너 빨리 식이나 써, 임마.
이거 식사해야지 말고
이 점 까먹었다. 이 점 칠에서.
네, 됐어요. 얼른 하세요. 또 질문한 사람? 지금 못 고친 사람? 다 못 고친 사람?
저요.
여기 앞에 있는 라인만이야?
저 다 했어요.
뒤에 부분은 지금 다 풀고 있는 것 같은데?
다 고쳤어요.
뭘 봐?
어?
나도 다 고쳤어요.
윤석이 다 고쳤구나. 오, 다 고쳤어.
봤어.
여기도, 여기가 문제구만, 여기가. 이 라인이 문제구만.
단원이라는 게
어디 봐봐.
십 번 어떻게 풀어요?
음. 타고 남은 동안에 양초라 그랬잖아요. 아까 내 십 분 설명 안 해줬나?
해줬는데.
해줬지? 영 점 삼오에서 어, 잘했는데? 영 점 삼오 타는 양초가 있다. 양초가 이십과 오분의 사 동안 타고 남은 양초를 재었더니 팔 점 이가 있다. 그러니까 원래 얘가 길이가 몇인지 모르지만 영 점 삼오씩 얼마큼이 탔대요?
이상해요.
이십과 오분의 사씩 탔대요.
나보고 어떻게 풀어야 돼요?
그쵸? 곱하기 이십과 오분의 사씩 탔대.
그니까. 아, 십일 번. 아.
맞죠? 이게 지금 뭐야? 한, 한 양초야.
뭐 하지 마. 하면은
그쵸? 남은 게 얼마였냐면 남은 게 팔 점 이였대. 그러면 남은 거랑 탄 거랑 합치면 원래 양초가 될 거 아니야. 이해가요? 이건 남은 거. 이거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 지금. 오케이?
이게 이상하게 나와요.
이게 영 점 삼오 곱하기 이십과 오분의 사가?
네.
얘가 이십 점 팔이잖아.
네.
그럼 영 점 삼오 곱하기 이십 점 팔 했어?
아, 요즘 난리 나네.
그럼 이상해? 그럼 이백팔 곱하기 삼십오. 한번 해봐요.
사, 팔,
점 몇 개지?
음, 맞냐?
하나, 둘, 세 개죠?
맞아요. 십일 번.
칠 점 이. 맞는, 칠 점 이팔. 맞죠? 칠 점 이팔 맞아? 그러면 이게 칠 점 이팔. 더하기 남은 거 팔 점 이. 더하면 되지. 칠 점 이팔 더하기 팔 점 이 해봐. 뭐해? 무슨 무슨야 너? <laughs> 뭐야 그게?
어,
칠 점 이팔.
영 사 팔.
어, 십오 점 팔 맞아.
또.
이 점 칠 머션.
이건 이거 백팔십칠 점 오 맞아요?
아니요? 일과 오분의 사, 거꾸로 가야지. 일과 오분의, 아, 이거 나누기
아, 이거요.
팔 번 설명은 사.
영 점 오 나누기 영 점 오. 하고 곱하기가 나누기 나누기 맞죠? 곱하기 했으니까 이거 하면 되고. 얘는 얘 몇이라고? 십팔, 칠 점 오 맞아요.
칠 점 영, 칠 점 영, 팔.
뭐야, 둘이. 팔 번만 하면 돼?
네.
음, 팔 번.
아, 이거 어떻게 해.
십사 점 오 미터의 나무의 막대에 이만큼의 무게가 떨어집니다.
지금 나빼기.
아유, 진짜.
아, 짜증나.
짠 날만하다. 십육, 십육 번은 십육 번. 식 아직 안 썼고. 팔 번. 다 하시면 옆에 시만 풀으세요. 잘 풀고 있네.
숙제 어디까지?
숙제 이십삼 쪽. 지금 얼른 풀어야 돼.
사 점 팔.
여긴 풀어야지. 열 가지 숙제란 말이야.
제발 망기를.
여기, 여긴 안 할 거야. 열 가지, 열 가지 얼른, 그러니까 얼른 고치고 얼른 풀어야 되는 거요.
아니, 그냥 망, 망했어요.
우리 그냥 망했다.
이거 십일 점, 아, 십이.
아니야.
망했다.
딱 떨어, 딱 떨어, 딱 떨어져. 딱 떨어져.
아.
선생님, 망했어요.
네. 떨어져.
일.